쉬운 것부터 나가요. 헉! 바꾸고요. 바꾸고. 바꾸고. 이게 바꿔 그러면 어떻게 바꾸냐면 그냥 이렇게 손만 오면 되는데 바꿔. 못 이게 여기를 두드려 펴서. 그렇게 하지 마. 못 이게 여기를 두드려 펴서. 이게 뭐, 뭐, 이게 무슨 일이 나오냐 하면 가슴 아픈 일이라고 그래. 가슴 아픈 일. 우리가 가슴 아픈 일은 어찌하여? 아니 바꿔 그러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지. 뭘? 어, 어. 힘들면 나한테 얘기해. 바꾸는 건 내가 해줄게. 바꾸고. 지금도 때려. 바꾸고. 자, 지금은 왼손이 나와 있어야지 오른손이 나와 있으면 치매요. 자, 치매. 바꾸고. 그리고 내가 이 얘기했는데 너무 거 보지 말고 네 것들 보세요. 네 것들. 아니 여기 틀렸다고 막 이렇게 하잖아. 아, 오른손 보더니 너무 것만 보고 있어. 왼손 내놓고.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왼손. 왼손. 자, 호루라기 부를 때마다 바꾸는 거예요. 나 이 누나 때문에 수업 못 하겠네. 아니 그냥 곱게 웃지 마. 왜 그래요 자세가. 내 눈이 그쪽으로만 가자뇨. 왼손 나와야지. 왼손. 오른손. 오른손. 왼손 나와야지 된다는 게 다 바꾸는 거야. 이게 치매의 지름길이야. 치매의 지름길. 자, 오른손. 오른손. 가슴에는 주먹. 가슴에는 주먹. 정신 차, 차려요. 아까는 요걸로 때렸는데 아픈데 이번에는 주먹으로 때리면 여기 난리 난 게 여기 갑옷을 쓰던가 해야지. 예, 바꾸고 그러면 이렇게 바꾸라고 그냥 이렇게 하지 말라고. 자, 여기는 주먹, 가슴에는 바꾸고 퍽! 가슴에는 주먹, 주먹, 퍽! 가슴, 퍽! 주먹. 저 누님은 주먹질하고 또 이렇게 꺼내, 여기를 주먹질하고 또 이렇게 있다가 이거 여기 봐, 지금 오른손 나와 있어야지 왼손 나와 있으면 치매요. 음. 봐, 지금은 왼손이 나와 있어야지 오른손 나와 있으면 치매요. 음, 잘 봐요.
주먹, 내가 주먹이라고 했잖아. 안에 주먹. 아, 박수 세 번 시작. 자, 몇 명만 앰뷸런스를 통해서. 자, 삼 단계, 삼 단계 갑니다. 오른손.